그마만큼 그 분야가 정말 다양해지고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 투자 가치는 올라가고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코인미디어 한의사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신규로 원화 상장될 때마다 이런 식으로 큰 가격 폭등이 오는 건 알고 계시죠? 오늘은 특급 정보 여러분들께 얘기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정말 다른 데서 들을 수 없는 그런 정보 가지고 왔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코인들처럼 뭐 예를 들어서 최근에 피스 네트워크, 뭐 스타게이트 파이낸스 이런 코인들처럼 원화 상장이 되면 이런 식으로 등이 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신규 상장 코인들의 이러한 빔이 빈번하게 일어나게 되면서 이런 코인에 투자를 하지 못한 사람들은 포모라고 하죠. Fear of Missing Out의 줄임말이고요. 소외 불안 증후군, 다른 사람들은 다 수익 내는 것 같은데 나만 수익을 못 내고 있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소외감을 느끼는 증후군, 이러한 증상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원화 상장, 이 신규 상장이 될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을 제가 들고 왔어요. 자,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시거나 힘드시거나 원화 상장 되기 전에 적은 돈으로 수익을 많이 내고 싶으시다면 자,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영상보다 더 디테일하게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다양한 코인 섹터들 중에서 다음 신규 상장 코인으로 에이아이 코인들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자, 그러면 왜 에이아이인가? 왜 세계적으로 이런 열풍이 도는 것인가? 이유를 설명드리자면요. 자, 여러 가지로 뽑을 수가 있겠지만 첫 번째 이유로는 자, 세계적인 기업 이 엔비디아를 근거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엔비디아의 주가는 작년 대비 일 년 동안 이백 퍼센트 이상에 가까운 가격 폭등을 해왔죠. 이 엔비디아의 요즘 주 사업이 반도체도 있지만 요즘 밀고 있는 것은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자, 엔비디아의 주가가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폭등을 해주는 가운데 세계적인 에이아이 사업의 열풍을 이끌고 있는 데가 바로 이 엔비디아 회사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코인 시장에도 에이아이의 광풍이 불었었죠. 에이아이 관련 코인 역시 큰 폭의 상승을 이루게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최근에도 계속해서 나오는 얘기가 에이아이가 어디까지 인간을 대체할 수 있을까에 대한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으면서 발전하고 있는 에이아이의 의학, 과학 안에서 인간들은 살아남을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 정도로 발전이 빠르게 되고 있는 섹터입니다. 특히나 에이아이의 머신러닝과 딥러닝이 발전하게 되면서 성장 속도가 가속화되고 있다고 해요. 우리가 투자하는 데 있어 중요한 것은요, 얼마나 체감하느냐가 크다라는 겁니다. 에이아이는 사람들의 일상생활에 들어오기 시작했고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으신 분들도 에이아이 코인, 엔비디아 이런 소리를 안 들어보신 분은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마만큼 그 분야가 정말 다양해지고 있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접하기 쉬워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으로 봤을 때 에이아이 투자 가치는 올라가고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 코인미디어 채널 영상 보면은요, 자, 이렇게 제 에이아이 코인 추천도 많이 나갔었고 설명도 많이 해드렸습니다. 개 중에 이, 이 영상에서 니어프로토콜, 더그래프, 이 영상에서 월드코인, 이런 에이아이 코인으로 수익도 많이 내드렸고요. 수익 인증도 지금 영상 속에서 계속해서 해드렸습니다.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이렇게 수익 내고 있는데 앞으로 더 크게 올라갈 종목 저는 회원분들과 이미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이아이 섹터 쪽으로 함께 해보실 분들 꼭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무료 체험이라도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후회는 절대 안 하실 거예요. 그만큼 제가 이 코인미디어 영상에서 확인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원화 상장이 되기 전 반드시 지켜봐야 할 코인으로 가져온 코인은 이 뉴메레르, 이 오션 프로토콜입니다. 자, 현재 비티씨 마켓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자, 뉴메레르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자, 금융 기반의 인공지능 프로젝트입니다. 자, 재무 데이터를 머신러닝으로 손쉽게 파악할 수 있게 도와주는 기능을 하고요. 코인 시세를 예측하는 추론 모델, 단순 예측에 불과하긴 하나 오차범위 줄이기용 긍정적인 평가 요소가 작용이 되고 토너먼트를 활용 중이라고 해요. 인공지능 기술이 기반인 만큼 데이터 관리가 중요한데 이 아이피에프에스를 사용해서 이를 안전하고 투명하게 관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참여자들이 토너먼트 예측이 맞을 때마다 보상을 제공을 해주고 이로써 커뮤니티 조성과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 모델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앞으로의 투자 가치가 굉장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차트 보시면요. 자, 비티씨 마켓에서 업비트 기준 일봉입니다. 지금 자리가 누가 봐도 저점 라인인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처음 보면 가격대를 여기서 형성하고 있었는데 현재는 이 구간까지 내려온 모습입니다. 자, 과거 차트를 봤을 때도 이 지지저항 라인에서 더 내려가지 않고 계속해서 여기 맞으면 반등을 해줬던 모습들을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에서 계속해서 볼 수가 있죠. 그만큼 지금 이 자리가 굉장히 매력적인 저점 자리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심지어 현재 비티씨 마켓에서 거래되고 있으나 이 에이아이 섹터에서 원화 상장될 수 있는 확률이 가장 높은 코인 중에 하나라는 것은 분명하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뉴메레르 지금 사도 편하게 수익 볼 수 있는데 매수가, 익절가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따로 관리해드리니 꼭 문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코인은요, 오션 프로토콜입니다. 자, 보시는 화면은 오션 프로토콜의 홈페이지이고요. 자, 전 세계의 데이터 공유를 블록체인 기반 기술을 이용해서 안전하고 프라이빗한 방식으로 마켓플레이스에서 거래하게 한다는 취지로 만들어진 코인입니다. 자, 에이아이 시장이 성장하고 있는 만큼 에이아이 학습 재료가 되는 데이터들의 가치는 점차 상승하고 있죠. 자, 에이아이 분야에 뛰어드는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오션 프로토콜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는 유의미한 결과를 가져올 것이고, 오션 프로토콜에서 거래되는 데이터들이 늘어나게 된다면 쓰는 기업과 안 쓰는 기업 간의 격차가 벌어지게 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용자 수는 많아질 것으로 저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뉴스 보시면요, 싱귤래리티넷, 패치에이아이, 오션 프로토콜 최종 합병되는 이 세 개 코인이 합병되는 날짜까지 잡혀주면서 호재 뉴스 또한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오션 프로토콜 차트 보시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오션 프로토콜은 사실 매수 매도 접근 자체가 굉장히 쉬운 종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제가 다른 선 안 그리고 딱 선 하나만 긋고 보여드리면 차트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눈에 확 들어오실 것 같습니다. 자, 업비트 기준 일봉 차트고요. 자, 보시는 선은 사월 이십일 종가 자리에 선을 한번 그어봤는데 자, 올해 삼월부터 오늘까지의 차트만 봐도 이 선 기준으로 주가의 등락폭이 나오는 것이 느껴지실 겁니다. 자, 오션 프로토콜은 에이아이 섹터라는 것 자체로 충분히 매력적이고 신규 상장을 기대하면서 접근을 해도 너무 좋겠지만, 지금 이 차트를 봤을 때 그냥 사놓고 신규 상장이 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보다는 제가 그려놓은 이 선 아래에서 매수, 위에서 매도라는 전략만 잡는다면 충분히 이런 식으로 파동을 타면서 중간중간 이런 식의 수익도 챙길 수 있고 앞으로의 상장 이슈가 터질 때 크게 먹고 나올 수도 있는 전략이라는 것이 생기는 겁니다. 자, 항상 여러분들 매매는 이렇게 전략을 제대로 짜놓고 들어가야 내 계획 안에서 틀어져서 손해를 보더라도 최소화가 될 수가 있고요. 수익을 봤을 때도 최대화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매매할 수 있는 이유가 뭐라고 했죠? 자, 이 오션 프로토콜은 원화 상장의 기대감, 그리고 합병 이슈, 에이아이 섹터 이슈 등 호재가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여태까지 설명드린 이러한 계획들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이 내용은 별표 쳐놓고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랄게요. 충분히 원화 상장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몸집을 가지고 있는 코인들이라고 설명드리고 싶네요. 자, 분명 원화 상장이 된다면 정말 어마무시한 폭등을 이룰 수 있는 코인들이나 너무 큰 금액으로는 매수하지 마시고 아래 나오시는 번호로 문자 주시면요, 자, 무료로 제가 시드 대비 금액부터 어떻게 매수를 이어나가야 하는지 디테일하게 브리핑 해드리니까요. 자, 문자 꼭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원화 상장 되기 전 아주 높은 확률을 가지고 있는 원화 상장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에이아이 쪽 코인 두 개 시황부터 설명드렸고요. 자, 분명히 매력적인 것은 확실하며 사실입니다. 그러나 자세하게 금액부터 언제 매수를 해야 하는가는 어려울 수 있으니까 꼭 문자 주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항상 시청자분들과 회원분들 최대한 높은 수익 볼 수 있도록 열심히 방송하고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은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내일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